진짜 좀 쟤네 내분 났나 봐. 오늘 좀 인원 없을 거야. 할만할 거야.
아니야, 지난주랑 똑같다고 하고 준비하자. 야, 근데 가데넬 아오키지는 뭐야 파티에?
그게 나. 둘이 그냥 녹이라고. 저번 주도 이렇게 짰잖아. 근데 가데넬로 뚫다가 맨날 죽잖아.
꿀관아 본드 한시 좀 와줘.
그래서
응, 그런 느낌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거는 지난주에 톤에, 아니 그냥 간단하게 설명할게. 잠깐만 동일아. 법사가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뮨을 돌리면서 움찔움찔 하느라고 빠르게 못 뛰거든? 두 번 갈 거 한 번 try 하더라도 뮨 제대로 돌리고 여기 동시에 찍어서 제대로 모이면 뭐 뮨이 이십오 초 남을 거야. 그리고 여기까지 뛰어들어가면 뮨 오 초 남거든? 이십 초 동안 여기 뚫는 거야.
림로드 삼 고정 타임입니다.
그리고 가데넬하고 아오키지가 여기까지는 토네를 돌리는데 여기까지 가서 지난주에 여기 일 셀 네, 네 명이 삼 파티가 딱 정확하게 삼십오 초 정도 버텼거든, 뮨 없이?
지하 감옥 삼 고정 타임입니다.
어.
가데넬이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이 삼 파티 뮨을 안 주고 토네를 여기를 돌리고 여기를 걷어내고 이걸 했는데 오늘은 그냥 정확하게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부터 뮨 돌리고 백업 볼 거야.
아홉 시래.
여기 일 선에 일 선에 뭐 기사 한 명 쓰고
근데 씨발 그게 씨발 개빡세더라.
그러면은 아오키지를 아오키지 보내고
두 반에 이 선 기사 쓰고 아오키지 삼 선 쓰고
광대를 땡긴다 일 파티로.
가데넬 들어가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아데넬이 근데 형 사선 되면은 가 근데 아웃키즈가 사선 쓰는 것보다 낫긴 해서.
뭐 그렇게 상관없어. 근데 누가 먼저 들어가든 그렇게 안 중요해.
예.
그러니까 기사 두 명 보내고 그 뒤에 뭐 법사 두 명 쓰고 여기에 이제 요정들 서줘야 돼. 요정들 이렇게
법사 뒤로 요정들이 서야지.
어, 맥텔 입구.
예, 무조건 내 앞에 있으면 안 돼.
어 우리가 그러니까 요정들이 몸 먼저 밀어넣지, 급하다고 몸 밀어넣지 말고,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우리가 계속 야 가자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이거 아니고 축텔 딱 모여서 간 다음에 두 번 try 할 거 그냥 한 번 try 하더라도 제대로 가자고.
루팅이 안 됐어요.
그 전체적인 오더를, 그러니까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이 전체 오더를 동일이가 줘. 그리고 루피가 빨리 죽으면은 칠칠이가 이 진행 상황 서브 오더 봐주고,
형님.
어 그리고 나도 서브 오더 같이 보고. 대신에 전체적인 판단은 동일이만 해. 다른 사람들 뭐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말하지 말고. 좌측 삼, 이, 일, 고! 그치 그치. 어 훨씬 좋아졌어 훨씬 좋아졌어. 이 정도는 돼야 돼.
오오오오오.
이 정도는 천천히 오더라도 한 번 올 때 제대로 여기를 순서대로 들어가줘야 돼. 근데 격수 두 명 넣고 그 뒤에 법사 넣을 거거든. 요정들 먼저 들어가면 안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켄트성 여관 공유 받고 기억장소 누른 다음에 밑에 오른쪽 아래 십자가 표시 누르면 맨 위로 올릴 수 있어요. 하나씩 올려서. 그래서 맨 위에 올려놔요. 기억장소에서. 여관 타는 분들은 마을 귀환에서 걸어가지 말고 축텔로 여관 바로 날라서 혈맹 귀환 주문서 챙겨놓고 혈맹 귀환 해봐요.
네.
아지트 관리인 누르면은 창고 들어가지죠. 창고에 물약이랑 카메 넣어놓고 이 왼쪽 아래 십자가 표시 누르면은 맨 위에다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아이템 안 찾아, 물약이랑 카메 안 찾아도 되게 이따가 마을 가서 상점 갈 시간 없으니까 지금 물약이랑 카메 사서 창고 맨 왼쪽 위로 올려놔요.
어. 하나
이따가 마을 갈 시간 없어요.
성문까지 이동.
바로 뚫으면 돼.
격수부터 또 붙을 거야. 격수부터.
나와 나와. 니, 니, 니콜메 샹크스 킬. 샹크스 킬. 나 나 나
길 열어줘. 가덴에 길 열어줘.
거기 깨줘 필메요.
문 깼어 문 깼어.
문 깨졌어.
앞에 광대버기 앞에 똥물. 들어가.
나머지 우측 날로.
검수형 들어가고 가데넬 들어가고.
광대 한 칸 더 들어가줘야 돼.
나머지 우측 날로 우측 들어.
샹크스가 뒤에 막을게.
다음에 카이도 들어가.
카이도 카이도 먼저 들어가. 카이도 먼저. 가데넬 뒤에 카이도. 그다음
캔 따줄게 캔 따줄게 계속. 아 앞발이 캔 따줄게 뚫어봐 그냥.
들어가자. 가데넬 한 칸 앞으로.
우측은 깨졌어. 들어가.
빠르게.
또 막아줄게.
격수들 들어가 격수들.
샹크스 내가 해줄게. 샹크스 내가 해줄게.
사진 들어가야 사진 들어가.
샹크스
나머지 다시 마을 우측 나를게.
우측 열었어. 우측 문 열었어. 뚫었어.
아 우측 날로 빠르게.
우측 뚫었어요.
샹크스 거기 그냥 박스 쳐봐.
야, 샹크스 백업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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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나 그럼 뒤에 할게.
게이트 잡고 들어가.
광대보이 카이도 올라와. 얘네 피 안 달잖아 어차피.
네 올랐어요.
아 내가 못 들어간다.
너 백업 해볼게.
천천히 들어오면 돼. 천천히 뚫고 길 뚫어주면 돼.
날려주면
상대 죽었어.
앞에만 날려주면 돼. 루피 앞에. 자, 싹 다 거기 나머지 베레타 가자.
우측 죽을게요.
잠깐만 잠깐만 너무 급해. 혈기해 혈기해.
거기. 어?
쟤네가
바뀌었다. 뛰자 뛰자. 바로 좌측 바로 좌측.
문 열었어. 검수함 들어가. 카이도 들어가고.
죽였어 좌측.
샹크스 붙어줘. 샹크스 니코로비 들어오고. 오케이 좋아.
나 길 좀 나갈게 나갈게 길.
자 좌측 베르고 보시고 베르했어.
어. 나 또 막았어.
올려 올려 올려. 소타 붙어 올려.
우리 이번에
야 동일아 동일아.
어.
가덴을 못 들어왔잖아. 가덴을하고 남이 파티 바꿔. 빨리 바꿔 빨리. 가덴을 이번에 루피 데리고 들어와. 루피 살려야 돼. 루피 루피 데리고 들어와.
야 왼쪽 군주.
야 군주 찍어. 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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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군주
군주 찍었어. 군주 똥물.
군주 군주라서 안 찍어도 돼.
어.
루피 일 주.
아이 군주 다이.
힐 밀고 있어. 힐 밀고 있어.
오케이.
나머지 뒤에 문만 봐 문만.
동일아 내 쪽 보고 와야 돼.
앞에 길 좀 열게.
자 카메.
어 뒤에 붙어 있어.
카메 무한 카메.
크레이지 도구 날리고 붙으면 돼. 길 좀, 길 좀 움직였으면 길 좀.
좌측도 거의 막혔다.
거기 파티 박아서 백업 중이야. 힐 좀마 나 간다.
갈게요. 하나, 둘, 셋, go.
좌측이야.
좌측.
체력이 바닥났어. 체력이 바닥났어.
도박쟁이면 앞에 붙어.
상대 죽었어.
뚫어, 뚫어. 족도 없어. 지금 빠르게 뚫어야 돼. 지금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거 빠르게.
역수 바로부터 가덴에 앞으로 와야지.
빠르게 빠르게.
샹크스 빡세다 이거.
열었어.
루피 길 터줘. 루피 길 터줘. 루피 길 터줘.
이거 지금
본대 올면 우측 준비. 삼, 이, 일.
햄키 안 되나?
우측 날라 우측 날라. 본대 우측 날라.
뚫고 있잖아. 찍어 찍어.
이거 왼쪽 찍어봐.
저거 좀 저거 좀. 나이스.
아 먹었다.
어디로 어디로?
빨리.
어디로 가 발이.
안에서 막아서 군주만 볼 거야. 군주만.
어.
일, 이, 삼, 사 파티만 지키면 막는 거야. 일, 이, 삼, 사 파티.
네.
오케이. 어, 다 됐어. 넣으면 돼 이제 넣으면 돼.
야 물약 구십 개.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도쟁이 앞에 얘 세네야 두 명 다.
오케이 도쟁이.
어, 똥물 똥물 넣어서 도쟁이 지금 박스 빡해요.
천천히.
오케이 하나 날렸고 어. 이제 대자 날리면 돼. 도쟁이 앞에. 도쟁이 앞에 대자 똥물 똥물.
치는 중.
오케이 날렸어.
앞에 여
나 엠 좀 짧게.
가덴을 봐야 돼. 가덴 엠피 우리.
보는 중 보는 중.
가덴을 봐야 돼. 이제 가덴을 봐야 돼.
네 글자. 똥물.
동일이 형 카이도 여섯 시에 대짜리 있거든요, 형님.
봤다.
도쟁이 꺾여.
카이도로 바꿨다 이거. 점사 카이도 봐줘야 돼. 카이도.
카이도 뒤에 내가 섰어.
야기.
아, 뒤에 네 글자 치고 있다.
어 누나 제이알이 놔두고 뒤에 네 글자 치자. 어.
어 도쟁이 피
카이도 카이도 밀어. 카이도 카이도 카이도.
힐 미는 중, 힐 미는 중.
카이도 계속 밀어. 카이도 카이도만 밀어. 지금 카이도만 보잖아. 카이도만 봐.
놔둘게 누나. 놔둘게.
어.
구, 팔, 육, 오, 사, 삼, 이, 일, 나이스!
칠,
야 동일.
야 미쳤다.
인정하지 형.
아!
치워라 이 개새끼야.
누나 코레드 소탑 인정하지.
어, 잘했다.
동일이 형 자칭 못 뚫기 인정?
아, 다 잘했어,
기안하세요 적으로 여러분들.
애들 다 울어? 나도 뭐 울어야 되나? <laughs> 똘사단이 <laughs> 똘사단이 팔십오 일을 늦게 들어왔어. <laughs> 아, 그동안 너무 고생이 많았는데. <laughs>